그건 자기 만족에 따라서 그 제값이라는 게 달라지지 않는가?
음.
주관적인 거
근데
음.
아닌가?
옷도 같은 옷인데 여기는 얼마하고 여기는 얼마하고 여기는 얼마 하는데 굳이 정가대로 살 이유는 없는 거 아닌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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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건 있어요.
음,
백화점에서 사면 얼마인데 아울렛 가면 또 얼마다 하면 이게 또 세일할 때를 또 기다리게 되고.
음. 그러니까 문제는 제값이라는 게 내 말한 대로 가치보다 더 좋으면은, 그러니까 가격이 가치보다 좀 싸면은 되는데 그게 너무 범위가 넓다는 거지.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회사마다 너무 범위가 제각각이라는 거지, 가격이.
네. 그쵸.
아, 그리고 정기적으로 세일을 하니까 굳이 내가 지금 급하지 않으면 지금 안 사도 된다는 학습이 돼 있잖아요.
네. 음. 네.
어차피 한 달 있으면은 세일을 할 테고, 그리고 사실 한 달 있으면 30% 세일한다고 예고했지만 우리는 그게 30%가 아닌 걸 알잖아요.
네. 음. 음. 네.
직원한테 그래서 얼마예요?
그렇지.
그래서 좀 뜸을 들이면 한 10% 더 깎아주잖아요.
네.
이게 학습이 돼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뭐 굳이 정가를 내고 사면은 괜히 기업한테 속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쵸. 음.
음,
근데 제가 좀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네.
음.
저는 아니
이상해요.
<laughs> 정가대로 내시는 분.
뭐 정가를 낸다는 건 아닌데.
여기에 통계에 따르면 정가로 내는 사람이 10명, 8명 호갱 소리 듣는다고 하는데, 네, 그런 통계가
네. 아, 진짜요?
예, 저는 호갱 소리는 듣지만 그래도 저는 제 소비 생활에 대해서 나름 만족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있습니다. 어, 음,
아니, 그럼 이런 거네요. 만약에 뭐 우리 용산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얼마예요? 하면은 얼마까지 알아보셨어요?
얼마까지 알아보셨어요?
<laughs> 하면은 얼마까지 알아보셨어요?
<laughs> 그렇지.
하면은 정 기자께서는 얼마까지 해주죠?
그냥, 그러게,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강 기자께서는 정가는 얼마인가요? 뭐 그냥 물어보고 아, 그래요?
아, 정가, 내가 정가로 물어보진 않죠. 그러니까 그게 사실 이제 개인의 그거에 따라서, 그러니까 막, 어떤 관심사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응, 응, 응.
예를
음,
음,
들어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에버랜드라든지 영화라든지 아니면 옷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그거에 따라서 좀 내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휴대폰은 관심 있으신가요?
아니, 갈수록 호갱, 그러니까 대표 호갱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대한민국 대표 호갱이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여기 항상 정가를 낸다가 100명 중에 3명.
100명 중에 3명.
그러니까 이제 관계, 항상은
<laughs> 저는 그냥 항상은 아니에요.
어, 어,
아니다.
예, 저는 인터넷 쇼핑도 좋아해요. 옷은 항상 인터넷 쇼핑으로 사고.
어, 음,
음,
예, 근데 뭐,
근데 내가 굳이 할인을 받으려고 노력을 안 해도 항상 할인받을 만한 건지를 기업들이 만들어줘요.
음, 네,
어,
음,
어디 가도 통신사 카드 할인, 아니면 쿠폰 할인,
음,
어,
아니면
음,
어,
뭐 SNS 이벤트 해가지고 할인받을 건지는 항상 있어요.
음, 네, 음, 네, 네,
기본적으로 기업들이 그런 이제 소비자 가격을 책정할 때 뭔가 그런 점을 다 염두하고 좀 되게 이제 그 지나치게 좀
음,
음, 음, 음,
높게 본다든지, 그러니까 휴대폰도 마찬가지예요.
음,
일반 뭐 출고 가격 자체가 되게 높게 책정되고 난 다음에 나와서 그래서 뭐 할인 여지를 주고 이런 것들은 분명히 잘못된 점이 있는 것 같은데
그쵸. 네, 음, 음, 음,
음,
거기에 따라서 또 합리적인 소비를 하지 않는 저 같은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아마 기업들도 그렇게 하지 않을까.
음,
그럼 기업은
음.
음.
선배한테 상 줘야 돼요.
어?
네, 진짜.
아, 그 저는 통신요금도 되게 진짜 호구, 전 IT 쪽으로 많이 했는데, 정말 제각제각 돈 다
부끄럽다.
아, 네.
내고 요새는 좀 바깥 예전 같은 경우도 통신요금 한 10만 원, 11만 원씩 나왔었거든요.
음. 아니, 진짜요?
그래도 이제 다른 특별히 못하죠.
<laughs> 네.
예, 하여튼 뭐
오. 아니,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우리 호갱의 지수를 좀 설문조사했던 거 좀 말씀해 주세요.
이게 보면은 이제
네. 네.
정가 구입하기를 왜 꺼리는가, 왜 자꾸 깎아서 하려고 그러는가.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 56%가 가격 구조가 불투명하다.
네. 음.
그러니까 내가 주는 값이 이게 더 싸게 살 수 있는데 싸게 살 수 있는 거를 얘들이 높여받는 거 아닌가, 그런 요인이 있죠.
음. 네. 아, 반 이상이 되네요.
근데 예, 반 이상이 그런 거고, 그 다음에 구매 시 정가를 주고 구입하는 편인가.
응. 네. 음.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항상 정가를 낸다는 3.7%에 불과하고 할인 매장을 최대한 찾아보고 최대한 안 낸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 정 기자 같은 스타일은 열에 7명.
음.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기자로서 한번 예민한 통계인데, 뭐 뉴스 기사 웹툰이 유료화되면은 보겠는가.
음. 네. 네.
근데 이거는 조금 저희들로서는 긍정적인데요.
음.
가치 있는 콘텐츠라면 구독하겠다가 이제 10명 중 4명.
어.
그런데 또 그만큼 10명 중 또 4명은 유료화되면은 구독 안 하겠다.
네.
그러니까 10명 중
음.
같이
4명은 아예 구독을 안 하겠다고, 4명은 이제 가치가 있으면 구독하겠다.
음.
그러니까 요거는 좀 팽팽하네요. 돈 낼 의사가 좀 있긴 있는 거네.
네. 음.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소비를 하는 게 이렇게 호갱 소리를 안 들을까요? <laughs> 좀 뜬금없나 질문이?
아니요,
네.
그냥
소비를.
네, 누릴 수 있는 건 다 누리시고요.
정리하는 의미로.
근데 이제 누릴 수 있는 건 누리는데 이제 근데 불법, 지적 서비스 이런 거는 사실 공짜로 하면 안 되잖아요.
할인 카드로 누릴 수 있는 건 다 누리자. 그쵸. 불법 서비스는 no no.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불법이기도 하거니와, 근데 지금도 아직까지도 그게 개선이 안 되니까 그런 거는 법으로 좀 규제를 해야 되지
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서비스, 특히
않나요?
네.
소프트웨어나 아니면 진짜 일반 서비스에 대해서 지불하려고 하는 의사가 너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쵸.
기본적으로 없어요.
이게 이제
네.
기본적으로.
예, 기본적으로 그냥 그런 게 지금 그 최근에 이제
예.
네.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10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공짜 종료했잖아요. 근데 이제 윈도우 제돈 내고 쓰는 사람은 사실 뭐 개인 일반 개인은
네.
뭐 일반 개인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아무도 없거든요.
저는 윈도우가 원래 공짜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고, 예, 예.
항상 깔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그런 게 인식 개선이 쉽지는 않은데 이렇게 계속 뭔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홍보도 해야 되고.
오케이. 그렇다면 정리를 해보면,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인식 개선이 필요하고, 콘텐츠를 내야 하는 가격이라면 내고, 아니면 불법 같은 경우엔 no no, 요 정도로 해서 또, 네, 이렇게 해서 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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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채찍이 필요하다. 그게 보는 거죠.
저희 뉴스 읽어주는 여자에서 IT 경제 관련해가지고 좀 다뤘으면 주제가 있다 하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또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
<laughs>